남자 만날 구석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지금 당장 어플로 가서 소모임 앱을 깔아. 커뮤니티를 가입했다? 거기 가면 네가 들어가는 순간, 네가 여자라는 거 아는 순간 너를 우쭈쭈 해줄 남자들이 한가득일 거야. 네가 선택하면 돼. 게임 안에서도, 야 게임도 무슨 여자들 하는 게임 그런 거 하지 말고 남초 게임으로 가라고. 남초 게임으로. 리니지 이런 거 가라고. 리니지. 어, 야 와우 이런 거 가가지고. 근데 닉네임은 남자 닉네임이지. 어, 닉네임은 남자 닉네임 해야 돼. 어 무슨 뭐 아 천마 등장, 암흑 기객, 대가리 빠센다 막 이런 거 이런 걸로 해가지고 모임 같은 거 하면은 내일 와우 정모 만선 호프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내일 나오세요. 이러면 네가 갑자기 네가 딱 등장하는 순간 겁나 꾸미고 가. 갑자기 겁나 예쁜 옷을 입고선 쫙 나와서 자 대가리 빠센다님 네 딱 이러면 이제 어 <laughs> 대가리 아니 대가리 형님 형님 뭐 여자셨어요? 그러면 이제 아, 네 이러면 이제 뭐 너는 거기 여왕이 되는 거야. 여왕이. 너는 거기를 다 휘어잡을 수 있어. 네가 모르는 사실이 있어. 리니지판은 다 사십 대 아저씨일 것 같지요?
Nope.
너무 놀라운 사실이 있어. 리니지처럼 돈이 많이 도는 게임들은 놀랍게도 그 안에 아이돌, 배우, 돈 되게 많이 버는 인플루언서 이런 애들이 주력으로 하는 게임 중에 하나야. 그리고 나가는데 <laughs> 갑자기 뭐 시아준수가 나와 있을 수도 있어. <laughs> 정모 나가는데 시아준수가 나와 있을 수도 있다고. 그런 양반들이 한다고. 남자 배우들 막 어디 밖에 못 나다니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 돈 거기서 쓴다고. 그분들은 정모 안 나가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놀랍게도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 연예인분들. 그래서 연예인들 후기 같은 거 들어보면 막 정모 나간다고 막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 그래 연예인들도 클랜 만들고 게임하니까 꼭 리니지뿐만이 아니라 그런 게임들이 있어. 약간 돈 도는 게임들. 약간 그런 거 보면은 연예인들 의외로 보면은 무슨 게임 하세요? 이러면은 아 뭐 그런 거 한다는 분들 되게 깜짝깜짝 놀래. 어.
남자들도 웃긴 여자 좋아하나요?
아, 그 티키타카가 되는 정도로만 좋아하지 또 너무 막 웃기려고만 하면 또 별로 그렇게, 이건 취향에 따라 다른 것 같아. 너무 웃기려고 하면 안 돼. 여자분들은 약간 근데 티키타카를 잘한다? 이거는 진짜 남자들이 되게 좋아하는 거긴 한데, 어 장도연처럼 웃기면 진짜 인기 터지지. 아 장도연 같은 스타일이 남자들 환장하는 스타일이긴 하지. 남자 꼬시기 여러분들, 여자분들은 남자 꼬시기가 쉬워. 여러분들이 손만 내밀면 돼. 대부분의 남자는 어느 정도만 꾸미시고. 클럽도 마찬가지야. 여자는 공짜야. 모든 파티도 마찬가지야. 워터밤? 예쁜 여자 인플루언서들이랑 여자 연예인분들만 잘 데리고 오고 또 막 이런 분들만 촥 깔아놔도 <laughs> 그분들 다 무료로 좋은 자리에서 너네는 그냥 공짜 술 마셔라 이래도 남자들이 버글버글하게 오는데, 아 돈 꼬박꼬박 낸다고? <laughs> 아니 뭐 그렇게 내야 되는 경우도 있지. 너가 초대를 안 받은 경우는 그럴 수 있겠지. 왜냐면 이제 그 축제가 되게 유명해져서 이제는 다 돈 내야지. 유명해지기 전에 이제 그렇게 하는 거지. 유명해지기 전에.